여러분, 교회로 모이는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 사람이 독처하는 걸 절대 좋아하지 않으시고요. 혼자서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혼자서 뭐 하는 사람은 정말 독불장군이거나 특별한 사람이지, 하나님이 항상 어, 둘이 같이 하게 하십니다. 정말 이 교회에서는요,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라 일 더하기 일은 백이에요. 하나만 있으면 혼자밖에 못하지만 어, 둘이 있으면 많은 것을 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고도 독처하는 게 좋지 못하다고 하셔서 이브를 주셨고요. 그리고 선교 여행을 보내실 때도요, 혼자 보내시는 법이 없어요. 바울을 보내실 때 바나바를 같이 보내시고, 또 누가를 보내시고 실라를 보내시고 마가를 보내시고 합니다. 그게 교회의 모임 목적이에요. 전에 어떤 분들은 뭐 무교회주의도 있고, 뭐 나는 교회 안 가고 인터넷에서 그냥 설교 듣는다 하는 거 있지만, 그렇게 하면 어, 성장할 수 없어요. 자, 오늘 아침에도 찬양 드리는데, 아, 우리 이, 이렇게 자도 모르게 조민수 집사님 교감이 돼요. 그게 큰 겁니다. 제가 아무리 앞에서 이렇게 뜨겁게 하려고 그래도요, 기도도 막 뜨겁게 하다가요, 옆에 있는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면요, 그럼 누구도 그냥 다 뭐 베드로님이 오도 다 그냥 기도가 죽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기도하고 아멘으로 화답하고 같이 음성이 올라가고 찬양할 때 같이 감동받고 피아노와 기타와 노래와 회중과 인도하는 사람이 다 같이 받을 때요, 이 힘이 같이 일어나서 정말 우리가 주님의 군대가, 군대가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교회 오시면요, 내가 이곳에서 같이 팀으로 사역하는 것이다 라는 걸 생각하셔서 나의 신앙만 오늘 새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활을 통해서 누군가와 같이 주님과 전진하고자 한다, 이 마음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선교여행을 잠깐 얘기했지만요, 우리가 오늘 그 사도행전에 바울의 선교를 계속 보면서 어, 선교여행에 대해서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지금 바울의 어, 사도행전 계속 읽어가다가 십삼 장부터 바울이 선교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바울의 일 차 전도, 이 차 전도, 삼 차 전도가 사도행전의 끝까지 나타나고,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우리가 어, 몇 주 전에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을 봤어요. 우리가 몇 주 전에 볼 때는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에서 비시디아 안티옥에서 바울의 설교를 보았습니다. 그게 사도행전 십삼 장에 나오는데 바울의 첫 번째 설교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바울이 육 절에 그냥 그 단지 여섯 절에 구약 전체를 요약하는 거 우리가 그때 봤죠. 그래서 다윗으로 결론 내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울이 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바울이 정말 첫 번째 설교를 멋있게 했는데도요, 오늘 구 절 처음에 보면 사람들이 바울을 반대해서 일어납니다. 선동하고 무리를 선동하고 바울을 핍박하고, 그래서 핍박하니까 바울이 떠났어요. 그래서 비시디아 안디옥을 떠나서 오늘 이 이고니온에, 이고니온에 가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 이고니온에 가는 내용뿐만 아니라 오늘 이고니온에 가는 이 일곱 절의 내용을 보시면요, 바울의 이 전체 선교 여행이 다 보여요.
똑같은 일이 반복되고 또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고니온의 두 사도가 이제 떠났어요. 비시디아 안디옥의 사람들이 떠나서 떠나서 그 다음 도시인 이고니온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 바울과 바나바죠. 두 사도가 함께 유당의 회당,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자, 어디를 가든지 주저함이 없습니다. 새로운 도시에 처음 갔어요. 여러분 여행할 때 뭐 로마에 가거나 무슨 뭐 방글라데시에 가거나 처음 가면 뭐예요? 어디 갈까? 관광 여행지 visitor center 가서 관광지 둘러보고 어디 갈까 고민하죠. 바울하고 바나바는 고민하는 적이 없어요. 어딜 가는지 회당에 갑니다. 어느 도시에 가든지 회당에 가요. 앞으로도 보세요. 가는 곳마다 바울은 이 도시에 딱 갔어요. 아무도 몰라요. 아는 사람도 없어요. 회당부터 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목적이 분명해서 그래요. 자기가 이 도시에 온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이 도시에 온 자기가 누군지 알고 있어요. 나는 전도자 바울이다. 나는 선교사 바울이다. 이 도시에 선교하러 왔기 때문에 선교할 곳을 찾아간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모인 회당으로 가는 것입니다. 가서 말씀을 전하는 것이에요. 바울은 자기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분명히 아는 사람이고 가는 곳마다 그 일을 하는 사람이고 시간 날 때마다 그 일을 합니다. 여러분 시간 날 때마다 뭐 하세요? 여러분이 하는 직장의 일이 있죠? 직장에서 하루 종일 일하는 게 있잖아요. 직장에서 끈 그건 자기가 선택해서 하는 자유시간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이 자유시간에 뭘 하는지를 보면 그게 여러분이에요. 어떤 아이가 학교 다니는데 중고등학교 애가 학교만 끝나고 나서 소설책을 붙잡고 읽어요. 막 소설을 읽어요. 시집을 읽어요. 그럼 우리가 그 아이를 뭐라고 부릅니까? 문학소녀구나. 우리 김현희 사모님 문학소녀셨어요? 문학소녀 김현희? 뭐 이렇게 부릅니까? 그럼 그 사람 이름이 문학소녀예요. 어떤 애가 학교만 끝나면 그냥 농구장으로 뛰어서 맨날 농구만 해요. 우리 뭐라? 에이, basketball boy 그렇게 부릅니다. 요즘 우리 아이들 뭐라고 부를까요? 포켓몬고 addict들 다 이렇게 부를 수 있어요. 시간만 나면 요즘에 모르시죠? <laughs> 요즘에 그, 요즘에 아이들이 하는 게임, 그 인, 요즘 폰 게임으로 포켓몬고라고 하는데 어딜 가든지 이것만 해요. 애들이 교회에 와서도 그거 합니다. 교회 우리 교회 애들이 심지어 좋아하는 지난주에 그 공원 가서 배구하러 갔잖아요. 배구하러 갔어요. 사라졌어요. 갑자기 어디 갔냐 했더니 다 배구장 그 공, 그 캠블팍 구석구석 거다면서 포켓몬 포켓몬 잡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은 포켓몬 하는 애들입니다. 큰일입니다. 뭐 그것만 했어요? 옛날에 캔디 크러쉬 나올 때는 캔디 크러쉬가 했죠. 뭐 텍스트 치죠. 여러분은 뭐 하세요?
여러분 애들에게 다릅니까? 애들에게 본을 보입니까? 애들이 딱 보고 야, 나는 맨날 영화만 보고 나는 드라마만 보고 나는 폰하고 게임만 보지만 우리 엄마 아빠는 다르게 사는구나. 그래서 어느 순간에 애들이 여러분을 보고 도전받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정체성이 여러분의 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나타납니까? 여러분은 전도자 빌립이라고 불릴 수 있습니까? 또는 여러분은 선교사 바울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또는 엘리야나 모세는 항상 그 교회 성경에 있는 사람들 타이틀이 따라다녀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요, 주의 종 모세요, 전도자 빌립이요, 선교사 바울이요, 우리 권면자 바나바요. 성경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이 하는 그것으로 그 사람들의 이름을 불림을 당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어떤 타이틀이 붙으시겠어요? 누구누구 아무개라고 붙을 때 여러분은 폰만 하는 누구누구, 영화만 보는 누구누구 이렇게 붙으시겠어요? 아니면 그 사람은 주의 종, 교회의 선생, 아니면 주를 찬양하는 자, 기도하는 누구누구 이렇게 이름이 붙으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선교여행을 가면 좋은 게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것만 해요. 우리가 이제 선교여행을 갔습니다. 제가 페이스북에 올렸지만요, 이번 선교여행을 가서는요, 여섯 개의 교회를 다녔어요. 여섯 개의 교회를 다니면서 여섯 개의 교회, 육 일 동안에 여섯 개 교회 다니면서 여섯 번의 비비에스를 했어요. 그래서 비비에스 간 곳마다 한 곳에 여섯 개의 교회입니다. 비비에스 사진이에요. 근데 처음 비비에스 했을 때는요, 우리가 비비에스 하기 전에 선교사님이 벌써 원, 이 워닝을, alert를 주십니다. 우리 선교선교 선교사님이 오늘 첫날 비비에스니까 천천히 하세요. 뭐 잘 안 되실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잘 되라고 말해줘도 안 될 건데 그렇게 말을 해줘요. 그러면서 말하고 말하면 그러나 점점 더 잘하시게 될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아닌 게 아니라 첫날은요, 정말 이 케이오스, 혼돈입니다. 혼돈. 교회에서 비비에스 생각을 하고 가잖아요. 장소가 다르고 뭐 책상도 없어요. 우리 교회에서 뭐 교회 비비에스 끝나면 스테이션 나눠서 여기저기 가고 음악 틀고 뭐 간식 주고 이러잖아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대로 할 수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장소마다 어느 곳에는요, 애들을 앉혀놓고 뭐 게임 할 수도 없어요. 우리 뭐 게임 준비했거든요. 무슨 열을 맞춰서 줄을 세우려고 그러는데 줄이 서지도 않고 맞지도 않고, 게다가 다른 언어로 하잖아요. 루페 보고 루페 설명해. 지금 애들 보고 다섯 줄로 세워가지고 작은 키부터 큰 키로 세라고. 아무리 말해도 루페가 제대로 전달도 못하고요. 아무리 Spanish 말도 일도 안 일어나요. 그냥 혼동입니다. 나중에 인도하다가 그냥 멍해져가지고 아, 아무것도 안 되는구나. 또 어떤 때는 이렇게 춤을 춰요. 그러면 우리가 춤을 출 때 애들의 반응을 예상을 하잖아요. 정말 싸늘한 반응이 있을 때도 있고요. 어떤 때는 애들이 너무 난동을 피워갖고 춤을 출 수도 없을 때도 있습니다. 가면 아무것도 잘 안 돼요. 우리 계획한 대로 안 돼요.
그래서 첫날은 정말 이 혼란 속에서 정말 우리 좌절하면서 우리가 이러, 이렇게 하려고 여기까지 왔던가 그렇게 느껴요. 그런데요, 비비에스 하는 이 육 일 동안 내내 우리가 엄청나게 성장합니다. 잘하게 돼요. 정말 마지막 날에는 그, 떠나는 게 아쉬울 정도로 프로페셔널 잘하고 선교사님조차도 어떻게 이렇게 잘하게 되셨어요. 그렇게 해요. 막 사람들이 원하는 걸 탁탁 찍어서 얘기해주고 애들 다루는 법도 완전히 배우고. 왜 그러냐면요, 하루 종일 비비에스만 하기 때문에. 아침부터 저, 아, 점심까지 비비에스 하잖아요. 그럼 돌아가요. 그럼 돌아가면 계속해서 회의합니다. 우리 오늘 좀 전에 비비에스 했는데 실패했지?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 부분은 빼. 그 찬송은 빼. 그리고 이 노래는 세 번 반복해. 어, 이 미리 거기 가서 풍선 만들지 말고 미리 다 만들어가. 계속해서 몇 시간 동안 회의하고요. 그리고 몇 시간 동안 그 다음날 그 준비해요. 그 다음날 내일은 애들이 이백 명이란다. 이백 명 있는 앞에서 풍선을 만드니까 아무것도 안 돼. 지금부터 만들어야 돼. 그리고 막 밤새 풍선 만들고 열 명이 달라붙어서 풍선만 만들어. 하루 종일 그냥 풍선이 만드는 거. 나중엔 저는 풍선 그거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는데 선수가 되면 눈 감고도 풍선 막 만듭니다. 그리고 밤에 기도하고 reflection 미팅하고 우리 주, 오늘 느낀 거 어떤 거 매일같이 이건 정말 인텐시브 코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 비비에스 하고 준비하고 기도하고 토론하고 얘기하면서 점점점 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한 가지를요, 집중해서 계속해서 그 비비에스를 하는 사람이 되거나 무언가 하는 사람이 되면요, 여러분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교회를 몇 년을 나오셨어요? 예배를 몇 번을 보셨어요? 예배를 그만큼 보셨으면요, 예배 전문가가 돼야 돼요. 예배 프로페셔널이 돼야 됩니다. 찬양을 하시고 그러셨으면 점점 더 잘하셔야 돼요. 또 혹시 똑같지 않으세요? 하긴 했는데, 매주 하는데, 말씀도 듣고 또 성경 공부도 오는데 성경 공부는 몇 번이나 하셨어요? 성경 지식이 확확 쌓여가지고 자신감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제가 Spanish를 하든지 영어 하든지 똑같아요. 여러분 일주일에 딱 한 번 공부하면요, 오십 년 공부해도 안 늘어요. 절대 안 늘어요. 그잖아요. 여러분 공부, 언어 공부해보시니까 아잖아요. 그렇게 딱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씩 공부하면요, 한 번 하고 다 잊어먹고 그 다음에 하면 새로 시작하기 때문에 하나도 안 늘어요. 그게 단지 일주일만 공부해도 집중해서 하면 늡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고 잊어먹으면 또다시 반복하고 계속하면 늘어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느셔야 됩니다. 집중해서 하셔야 돼요. 선교 가면 그렇게 하는 겁니다. 바울은요, 바울이 처음부터 선교 잘했을까요? 삼 차 여행 다니면서 바울이 정말 프로페셔널처럼 잘했을까요? 처음엔 아마 유대인 회당 가서 막 이상한 소리도 하고 실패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 삼 차 전도 여행을 가고 도시마다 가고 가는 곳마다 매일같이 선교하고 전도하니까 바울이 느는 겁니다. 전도자, 선교사 바울로 바울이 성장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독교 인생이 성장하시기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그 우리 교회에서 스티브가 얼마 전에 이메일을 보냈어요. 성경 구십 일 읽기. 여러분 대-, 답변하셨냐? 스티브가 전교인한테 이메일 보냈잖아요. 그랬더니 매튜하고 저하고 둘이 하겠다고 답변했어요. 그래서 지금 셋이 합니다. 셋이 매일같이 텍스트 쳐요. 오늘 읽었다 말았다. 저 이상한 일이 하나 벌어졌어요. 제가 그전에는 성경을 하루에 세 장에서 네 장을 꼭 읽고자 해요. 아침에 daily devotion하고 성경도 또 읽으려고 해요. 근데 빼먹는 날이 종종 있습니다. 잘 못 읽어요. 그런데요, 성경을 열두 장씩 읽어야 돼요. 구십 일, 구십 일에 읽으려면 열두 장씩 읽으면서 안 빼먹습니다. 신기하죠? 세 장씩 읽으려고 그럴 때는 안 되는데 열두 장씩 읽으니까 돼요. 제가 하루에 이십 분씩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다고 생각했을 때는 삼 년을 그렇게 했는데 맨날 이십 분을 못 지켜요. 빼먹고 뭐 이따가 해야지, 밤에 자다 해야지, 그러다 자버리고 못합니다. 근데 교회를 위해 두 시간씩 기도해야지라고 작정한 다음부터 두 시간씩 기도합니다. 왜냐하면요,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성, 이십 분씩 기도하다 보면은 이십 분씩 기도하겠다 생각하면 그냥 어느 묻혀가다가 생활이 중심이 돼서 가다가 잊어먹는 거예요. 근데 내가 두 시간을 기도하겠다 맘먹으면요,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이 두 시간을 이루기 위해서 그게 생활의 중심이 됩니다. 두 시간을 기도해야지. 그럼 아침에 딴 일 하기 전부터 그 일에 집중하게 돼요. 성경을 열두 장을 하루 읽겠다. 이야, 이게 가능한가? 그, 그 긴장감 때문에 실패할 거기 때문에 아침부터 일어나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열두 장 읽어내야지. 그럼 이메일을 하고 딴 사람한테 텍스트 가도 아니야, 지금 내가 이메일 열면 열두 장은 결코 못 읽어 생각하기 때문에 열두 장을 먼저 읽는데 집중합니다. 요즘은 오전이 그냥 전부 다 그냥 나의 오전은 두 시간 기도하고 열두 장 성경 읽는 걸로 그냥 집중돼 있어요. 뭐 여러분은 일하시니까 그렇게 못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자유시간 날 때 내가 뭘 해야지 그거에 대한 집중이 있으면요, 그냥 슬렁슬렁 아, 폰 좀 하다가 그냥 이것 좀 하다가 또 좀 이따 해야지 이런 마음이 안 들고 그거 먼저 하겠다라고 생각되면요, 그 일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일에서 진취와 성, 성취, 성취와 진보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독교 생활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거기서 성취하시고 진보하시고 점점 더 깊은 거고 깊은 세계로 들어가셔서 찬양하는 자, 가르치는 자, 말씀에 능한 자, 주의 종, 하나님의 사람, 전도자, 선교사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어요. 생활 속에서 삶으시면서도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 두 번 바울이 어딜 가든지 간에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해요. 이거는 모든 선교여행 어느 곳에 가든지 똑같이 벌어진 일이에요. 그리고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요, 똑같은 일이 늘 벌어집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믿습니다. 놀라운 일이에요. 말씀을 전하고 점점 더 잘 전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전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믿게 돼요.
이게 다가 아니죠. 꼭 이 말이 따라와요. 그러나 순종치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의 악감을 품게 하거늘. 요거까지 읽으시면 여러분 이제 바울의 선교여행 다 하신 거예요. 어디 가든지 이고니온에 갔다, 고린도에 갔다, 에베소에 갔다, 빌립보에 갔다, 가서 회당에 가서 바울이 말씀을 전했다. 어디 가든지 바울은 말씀을 전한다. 여러분도 어디 가든지 나는 성경을 읽고 어디 가든지 나는 기도를 하고 자유시간이 나면 기도하고 그렇게 되겠다. 여러분이 그 마음 품으시면 돼요. 제가 옛날에는요 항상 책 갖고 다녔어요. 한국에서도 그랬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리고 친구하고 약속하러 가면 약속하는 자리에 친구 안 오니까 늘 그럼 시간 아까우니까 책을 읽어야지. 요즘 책 안 갖고 다닙니다. 여러분도 책 안 갖고, 안 갖고 다니죠? 요즘 책 갖고 다니는 사람 없어요? 다 폰 갖고 다니죠. 저는 폰도 가급적 안 보려고 해요. 시간 나면 누구하고 약속한 장소에 가는데 삼십, 십오 분 누가 안 와요? 잘 됐다. 기도하면 되는구나. 뭐 두 시간 또 채우고 두 시간 넘어서 기도하면 되는구나. 어디 가든지 그냥 내가 기도하면 되는구나. 시간 날 때마다 기도합니다. 즐겁고요. 기도가 깊어집니다. 바울은 어디 가든지 그걸 했어요. 그렇게 할 때 사람들이 화답합니다. 사람들이 그 바울의 말을 따라 주어요. 그런데 반드시 안 따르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건 어디 가든지 똑같아요. 그건 성경의 모든 곳을 봐도 똑같습니다. 모세가 말할 때, 선지자들이 말할 때, 심지어 예수님이 말할 때도 항상 이 두 가지 사람들이 있어요. 그의 말씀, 예수님 말씀을 따르고 감동하고 믿기로 서원하고 인생이 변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험담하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 돌아가시면서 인간들을 모두 구하시면서 하나님의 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시면서라는 이런 멋진 말을 하시면서 자기를 희생하시는 순간에도 오른쪽에 있는 사람하고 왼쪽에 있는 사람의 반응은 갈려요. 한 사람은 주여 나의 영혼을 의탁합니다. 오늘 낙원에 있을 때 나를 주여 나의 영혼을 받으소서라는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너가 그렇게 할 거면 나도 구해봐라. 하나님 아들면 내려와봐라. 조롱하고 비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항상 두 가지 사람이 있어요. 말씀이 선포될 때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조롱은 안 하시겠죠. 그렇지만 다른 점이 분명히 있어요. 제가 쿠바 가서 선교했다고 지난주에 말씀했죠. 전 설교했다고 말씀드렸죠. 쿠바에 가서 설교하면요, 제가 설교를 완전히 다르게 해야 돼요. 설교를 여기서 하면요, 제가 설교 준비를 합니다. 이게 설교 각구를 짜요. 그럼 제가 이렇게 오늘 설교의 말씀은 주제는 이거고 어, 기승전결 이렇게 말해야지. A를 말하고 B를 말하고 C를 말해서 그래서 설명을 잘 해주고 logical하고 reasonable하게 잘 설명하면서 그래서 결론은 예수님이 이렇게 하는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사이에 재밌는 말도 껴 넣어야지. 그래갖고 사람들이 흥미롭게 해야지. 저 설교를 이렇게 준비하는 제 마음이 그래요. 준비합니다.
쿠바 가서 설교 그렇게 하면 완전히 망해요. 예. 자, 쿠바 가서요, 설명 한참 하면요, 사람들이 설교를 막 들으려, 제가 설교단에 딱 강단에 서면요, 좀 전에 우리가 갔던 것처럼 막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면서 제가 설교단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 축원합니다. 벌써 시작할 때부터 아멘, 여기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축복하시고 아멘. 그냥 아멘 막 준비가 막 터져 나오고요. 준비, 아멘 할 준비가 있고 아멘이 막 터져 나오고 감동이 저한테 막 밀려와요. 제가 거기다 대고 여기 설교하는 것처럼 오늘 성경 구절은 앞에 이 부분을 보시면 참 궁금한 게 있어요. 여기서 예수님이 왜 이렇게 하셨는지 참 이상하죠? 이게 제가 시작하잖아요. 갑자기 찬물을 쫙 띄운 것처럼 사람들이 아무 대답도 못해요. 제가 설명 막 하니까. 설명하면 안 됩니다. 그냥 선포만 해야 돼요. 제가 재밌는 얘기 하잖아요. 뭔가 농담하고 재밌는 얘기 하면요, 사람들이 잠깐 좋아하는 것 같다가 그 얼굴 표정에 아, 아멘 하고 싶은데 목사님 왜 계속 저렇게 얘기하고 있지? 이런 표정이 역력해요. 근데 우리는요, 제가 쿠바에서 그래서 쿠바에서 선포만 합니다. 복음의 진리하고 정수만 얘기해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큰일 나죠, 여기서는. 자, 쿠바 가면 이렇게 해요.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죄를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그 죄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여러분이 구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깨진 관계가 회복됩니다. 여러분의 지금 인생의 모든 깨진 것들이 다 회복됩니다. 여러분 죄인입니다. 죄를 지셨어요. 그 죄를 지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셔야 돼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 깨진 것들을 주님 죄송합니다. 내가 여태까지 산 모든 모습을 회개합니다. 예수님 나를 만져 주시옵소서. 나의 구주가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구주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 나의 구주십니다. 고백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고 인생이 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따라갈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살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해결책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어려운 것들을 예수님을 믿고 따라서 해결되길 바랍니다. 쿠바 가면 이렇게 설교해야 돼요. 이렇게만 설교해야 됩니다. 그렇게 설교하는 지금 모 제가 받은 모든 순간순간에 다 아멘하고 다 손듭니다. 여기선 그렇게 설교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제가 설교하면 여러분 지금 방금 전에 제가 설교할 때 뭐 느끼셨어요? 하나님 우리 사랑하시는지 몰라? 목사님 저 얘기 왜 또 하셔? 지금 목사님 얘기하신 건 너무 기본적으로 주일학교부터 어릴 때부터 맨날 듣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님을 돌아가시고 예수님 우리 인생의 회복자시고, 아니 내가 그거 몰라가지고 지금 여기 와서 앉아있는 줄 알아? 내가 그거 몰라가지고 목사님 설교 듣나? 우리 교인들은 그래요. 우리 교인들 그거 들으시면서 아니 왜 목사님 다 아는 얘기를 또 하셔. 좀 뭔가 새로운 얘기, 어? 성, 우리가 모르는 성경의 어떤 새로운 부분을 해석을 해주셔야지. 우리 교인들 그렇게 생각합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감동을 못 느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와서 무언가 들어도요, 무언가 자기가 모르는 것, 자기가 잘 알지 못한 것이 나오면 지루해하고 무언가 들어도요, 그 다음 인생에 아무 변화가 안 생깁니다. 그냥 한 시간 듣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이 쿠바 가면요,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동안 말씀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실은요, 그분들은 설교를 들을 필요도 없어요. 그분들은요, 설교를 벌써 다 자기가 소화를 다 했어요. 벌써 말씀 선포되기 전부터. 아침에 여러분 와서서요, 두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뭐 하실 것 같아요? 지난주에 들은 말씀 생각하십니다. 내가 평소에 알고 있는 말씀 생각하세요. 하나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내 인생이 일주일 동안 이렇게 되었어요. 하나님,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내 인생이 어떻게 해야 나아질 수 있겠습니까? 해결책은 도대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알고 싶습니다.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정말 내 인생이 나아지면 좋겠는데, 성령 너무 받고 싶고 성령 받아서 정말 인생이 나아지면 좋겠는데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거 가지고 한 시간 기도하는 사람은요, 성령님이 여러분에게 내리실 겁니다 라는 말만 들어도 그냥 감동이 막 와요. 그리고 변화가 일어나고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 목사님이 한 말, 선포된 말이 아니라 그 말씀이 지금 여기에 있기 때문에 화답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이 그 안에 있지 않은 사람들은요, 아무리 좋은 말씀이 떨어져도 그냥 흘러내려가 버립니다. 여러분, 말씀이 선포될 때 두 가지 사람이 늘 있어요. 말씀을 듣고 감동을 느끼고 내가 회개하고 눈물을 흘리고 찔림을 받아서, 저 형제여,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이제 회개하여서 인생을 다르게 살아야 되겠다. 베드로가 회개하고 그렇게 반응한 사람이 있고요, 저 뭔 소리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 지금 내가 아는 얘기 왜 또 하는 거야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오늘도 그냥 설교 들었다 듣고 그냥 떠나고, 오늘 그냥 한 시간 예배 드렸다 라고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씀이 왔는데 찔림을 받아서 변화받고 도전받고 회개하고 인생이 변화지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의 모든 구절에 그러한 사람들이 있고, 바울의 선교여행 모든 순간순간에 그러한 순간들이 일어났습니다. 이 자리가 선교지라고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말씀이 전파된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그 중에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셨습니까? 그리고 이 선고, 이곳에 딱 이, 이 말씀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그래요. 무리가 두 개로 나뉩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모든 곳은요, 무리가 두 개로 나뉘어요. 사도들을 따르는 자가 생기고 사도들을 반대하는 자, 유대인을 따르는 자가 생깁니다. 이게 바울의 선, 전, 선교 여행의 전부예요. 어디를 가든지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하니라. 그 말씀을 듣고 변화받고 바울과 동참해서 회개하고 교회를 세우기로 결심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그러나 그 교회를 핍박하는 자가 나오고 무리가 둘로 갈리더라. 어느 곳을 가든지 이 일이 생깁니다.
제가 말씀을 매주 전하잖아요. 제가 전하는데요, 문제는요, 따르는 사람도 없고 미워하는 사람도 없어요. 여러분 저렇게 특별히 미워하지 않잖아요. 그죠? 제가 지금 하나님 말씀 못 전하는 겁니다. 올바로 복음이 전파된 곳은요, 둘 중에 한 번은 일이 일어나야 돼요. 그것에 대한 강한 거부감이, 도대체 이 악한 영들이 이 사람이 변할까봐 그냥 그 마음에 시기하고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주고 그 마음을 거부해서 그것을 듣고 싶어하지 않는 마음이 일어나든지, 그 마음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예, 화답하는 마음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 말씀이 일어나지 않으면요, 제가 제대로 못 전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그 여러분 주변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이 말씀 전할 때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여러분이 아직 그리스도의 참된 전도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늘 조심하잖아요. 이 사람 상처받으면 어떡하나. 말도 조심해서 해야 되고 진, 복음의 진리도 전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여러분 삶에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여러분이 만난 사람들 속에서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어떤 사람들은 우울증에 시달리거나 인생이 다 깨져서 관계가 완전히 힘들어졌거나 그래서 도움을 구해서 여러분에게 왔는데도 여러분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기독, 이 나라의 기독교의 문제예요. 말씀을 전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나 듣고 나간 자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의 모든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을 보면 분명한 이 패턴이 반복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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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반복돼요. 바울이 가서 말씀을 전하니라. 말씀을 더욱더 잘 전하니라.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니라. 사람들이 믿고 허다한 무리가 믿고 따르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고 교회가 세워지니라. 그러나 대적자들이 일어나고 시기하고 질투하여 그들을 박해함이 따른다. 이러한 구절들이 어디서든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절들이 끝나면 바울은 거기를 떠나요. 거기를 떠나서 칠 절에 가면 다른 곳에 또 가죠. 그들을 알고 또 다른 곳에 아까 말한 비시디아 안디온에서 이고니온으로 가고 이고니온으로 가서 루가오니아로 가고 두루스, 루스드라로 가고 더베로 가고 거기서 복음을 또 전한다. 그리고 제자들은 거기서 사람들이 내쫓을 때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다. 이게 사도행전입니다. 이게 교회가 세워져가는 모습이에요. 박해와 말씀과 진리와 집중함과 말씀의 집중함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림과 그리고 거부함과 화답함과 교회가 세워짐과 기쁨과 성령이 넘치는 일이 반복되고 모든 도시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러한 일이 일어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이 섬기시는 교회에서 그러한 일이 일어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